자, 현기님의 하니비. 야, 너무 조용한 세단 같아요, 세단.
이야.
역시 현기님의 조종 실력은, 자, 조종하시는 모습. 야, 안정적으로 조종 잘 하시고 이젠 하니비에 대한 두려움은 전혀 없는 저 모습. <laughs> 야, 그 선만 넘으면, 어떤 선만 넘으면 그, 그런 두려움이 이제 없어지죠, 이제. 뭐 카메라의 렌즈에 뭐가 묻었나? 뭐 이상한 게 있네. 뒤집으려고요?
이거 볼까요?
<laughs> 딱 여기서 보니까 뒤집는 것처럼 보여요. 막 뒤집으려고 하는 것처럼. 오, 백 플라잉. 근데 저게 자이로가 안 도와주면은 저런 얘가 자꾸 그 저기 돌아서 뒤에 가 있으려고 그래요. 내 벨트 스피드 back, back flying을 해보려고 했는데 자꾸 머리 쪽으로 이렇게 자기 자리를 찾아가려고 그래.
어, 점프했어.
아!